제가 이제 몇 년 전에 놀이공원에 한번 갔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롤러코스터를 탔었는데 이게 빨라지기 전에 그냥 끝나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와, 너무 느리다라는 걸 느꼈어요.
아, 어트랙션이 시시해지는 수준으로.
네, 네, 맞습니다.
어.
네.
올 시즌 월드컵 메달만 네 개, 그리고 생애 첫 세계 선수권 대회 동메달 획득까지 올해 최고의 시즌을 보낸 정승기 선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 매거진 시청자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네, 반갑습니다. 저는 스켈레톤 국가대표 정승기 선수입니다.
정말 올해 최고의 전적 시즌을 보내신 소감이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세계 랭킹을 사 위로 최고 기록으로 이제 시즌을 마무리했고요.
네.
그래서 확실히 발전된 시즌이어서 좀 기쁘고 뿌듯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희 목표는 항상 일 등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 좀 갈 길이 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목에 건 메달만 다섯 개입니다. 나에게 특별하게 의미가 있었던 메달 하나를 꼽을 수 있을까요?
가장 아쉬웠던 대회가 좀 기억이 나는데 일 차 대회였거든요.
네.
일 등하고 이제 영 점 영일 초 차이로 아쉽게 이 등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 등을 놓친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좋은 성적이 나가지고 좀 기, 기억이 잘 나는 것 같아요.
세계선수권 대회에서도 이젠 반대로 또 영 점 영일 초 차이로 그게 또 좋은 성적을 거두기도 했는데, 아, 그 영 점 영일 초란 좀 어떤 의미가 있는 것 같으세요?
굉장히 짧은 시간이잖아요.
네.
이게 영 점 영일 초 차이로 이제 웃고 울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다라는 걸 좀 뼈저리게 느낀 것 같습니다.
전적이 잘 나오게 된 비결 같은 게 있을까요?
그 베이징 올림픽을 기점으로 장비를 이제 교체를 했어요.
네. 어.
이제 그 전에 타던 썰매는 안정적인, 안정성을 띠는 썰매라면은 이번에 처, 바꾼 썰매는 좀 안정성이 좀 떨어지더라도 이제 긴 커, 커브에서 좀 빠르게 뻗어나갈 수 있는 성질을 가진 썰매거든요. 그런 썰매로 바꾸다 보니까 그게 좀 저랑 좀 잘 맞았던지 이제 기록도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원래 저는 그 평범한 중학생이었거든요. 네. 우연치 않게 이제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 올림픽에서 윤성민 선수가 이제 스켈레톤 경기를 하는 것을 보고 뭔가 나도 할 수 있겠는데? 나도 하면 잘 할 것 같은데?
네.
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그냥 무작정 평창으로 가서 이렇게 스켈레톤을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네.
네. 어, 일단 제가 좀 달리기에 그때 자신이 좀 있었고, 근데 좀 종목 자체가 최대한 삼십 미터 구간을 빠르게 뛰고 썰매에 올라타서 주행을 하는 종목이더라고요.
네.
근데 생각한 거랑 너무 달라가지고 벽에도 엄청 많이 부딪히고, 그래서 너무 많이 부딪히다 보니까 피니시까지 도달을 못했어요.
네.
너무 아픈데 썰매는 다시 뒤로 가고, 그래서 굉장히 좀 우왕좌왕했던 기억이 있던 것 같아요.
스피드가 중요한 종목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데 이 체감하는 느낌을 좀 표현을 하자면 어떻게 묘사할 수 있을까요?
이제 썰매의 그 루지, 봅슬레이, 스켈레톤 세 종목 중에 네. 체감 속도가 가장 빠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엎드려 타다 보니까 이제 목에 그 중력이 부담으로 많이 와요.
네.
목에 부담이 많이 갈수록 머리가 많이 눌릴수록 빠르다는 걸 이제 느낄 수 있는데, 헬멧이 땅에 닿는 경우도 있- 있거든요.
바닥에요.
네, 많이 탄 날에는 머리도 아프고 두통도 오고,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놀이공원에 한번 갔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롤러코스터를 탔었는데 이게 빨라지기 전에 그냥 끝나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와, 너무 느리다라는 걸 느꼈어요.
아, 어트랙션이 시시해지는 수준으로.
네, 네, 맞습니다.
어.
네. 어, 일단은 전주자로서 평창올림픽에서 이제 한 부분을 차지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했고, 또 그 대회에서 또 윤성민 선수가 금메달을 따면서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좀 동기부여도 생기고 그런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혹시 또 기억에 남는 거 있으신가요?
개회식 때 이제 오륜기를 들고 입장을 했던 게 생각이 납니다.
<laughs> 왜요?
아, 너무 멋있어서요.
아, 너무 멋있죠?
네, 너무 멋있어서.
참 잘생겼다고? 예. 이때 기분은 어떠셨어요?
어, 일단 이런 좋은 자리에 좀 초대돼서 이렇게 오륜기를 들고 입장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이었고,
카메라 원샷 받는 모습이 멋있다고. 아, 이런 거 솔직하게 가야 하는 겁니다.
네.
멋있잖아요.
뭐 가다가 넘어지면 어떡하지? 그런 상상이 계속 무의식 중에 들었었는데, 이제 막상 딱 입장을 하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축제처럼 있다 보니까 또 그런 긴장감도 좀 줄어들고 저도 모르게 좀 즐겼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올림픽에 출전할 때는 어쨌든 그 태극전사로 이제 나가는 거잖아요. 그 기분은 좀 어때요?
하루 이틀은 그냥 그런 제가 올림픽을 나갔다는 것 자체에 좀, 좀 취해 있던 것 같았어요. 근데 이제 그냥 며칠 지나다 보니까 뭐 선수들도 막 눈빛이 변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거 보고 아, 이건 진짜 올림픽이 맞구나. 또 다른 이제 목표가 계속 생겼던 것 같아요. 네.
음, 동기부여가 다시 되는 거죠.
네.
정승기 선수 하면요, 특별한 헬멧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처음엔 한국적인 걸 너무 하고 싶어서 뭐 말도 안 되지만 뭐 김치, 김치 뭐, 네, 뭐 세종대왕님 이런 거 많이 생각했었는데 거북선이 얼음 위를 질주하면은 굉장히 의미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어, <laughs> 김치 헬멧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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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쇄빙선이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이천이십이 베이징 겨울올림픽에서는요, 또 규정상 거북선 헬멧을 쓰지 못해서 아쉬웠을 것 같기도 합니다.
시합 때는 이제 못 쓰고 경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그런 전투력이 좀 저하됐다고 해야 되나? 자기를 표출하는 또 방법 중에 하나잖아요.
네.
이제 그거를 이제 못 하다 보니까 네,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어, 선수로서의 본인의 강점, 어떤 장점을 좀 갖고 계신 것 같으세요?
윤성빈 선수처럼 이제 막 피지컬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다른 그 외국 선수들처럼 어릴 때부터 막 주행을 시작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냥 그 트랙을 이제 집요하게 분석을 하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제 집요함이 좀 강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켈레톤 하면은 제일 중요한 두 개의 요소를 나누자면 스타트와 주행. 본인이 좀 더 자신 있는 거는 어떤 쪽일까요?
어, 원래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타트라고 대답을 했을 것 같은데 네. 좀 이번 시즌을 경험하면서 주행 부분에서 굉장히 발전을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짓궂지만 밸런스 게임을 준비했거든요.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 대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능력.
미래를 보는 능력.
어, 미래를 봐서 뭐 하시게요? 투자하시게요? <laughs> 올림픽 출전해서 금메달 대 월드컵 전관왕 플러스 세계선수권 금메달.
올림픽 금메달.
이유는요?
이건 모든 선수들이 똑같이 대답을 할 것 같아요. 그거 하나 보고 운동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네. 피지컬 백 출연 대 복면가왕 출연.
피지컬 백.
이유는요?
노래를 잘 못해가지고 차라리 피지컬 백에서 일 차 때 떨어지더라도 피지컬 백 나가겠습니다.
네. 또 피지컬 백에 윤성빈 선수가 출연을 하셨습니다.
아, 네네네.
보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저랑 이제 같이 한 팀에서 운동을 했던 형이 주인공처럼 잘 나왔잖아요. 그래서 기분도 좋았고 스켈레톤을 또 알리는 또 기회가 됐던 것 같아서 스켈레톤 선수 입장에서도 굉장히 네, 좋았던 것 같아요.
혹시 제 목소리 익숙하지 않으세요?
어? 어?
일 대일 데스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피지컬 백, 피지컬 백. <laughs> 우승자는 정승기.
어? 대박!
<laughs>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어요.
운동선수로서 어, 올림픽을 최대한 많이 뛰고 싶어요. 네. 그래서 뭐 나중에도 어? 저 선수가 아직도 운동을 하네? 어, 정말 성실한 선수다. 그렇게 좀 오래 선수 생활을 하는 게 네, 그게 목표인 것 같아요.
끝으로 많은 응원 보내주실 우리 또 스켈레톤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밀라노 올림픽에서도 열심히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게 운동을 할 것이고 이제 좋은 성적으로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